Rainy days don't seem so wet. Stormy nights don't stay. You were worth the wait. Oh, this could be the best thing.
안녕하세요, RUNJUHO입니다. 오늘은 제가 간만에 또 하나의 액션캠, 바로 DJI 최초의 360도 카메라 DJI 360 카메라를 구입을 했습니다. 이 카메라를 구입을 한 이유는 그동안 잘 써왔던 인스타360의 에이스 프로 2 마라톤이나 트레일러닝 대회를 생생하게 잘 담아냈었는데요. 한쪽 면으로만 계속 찍다 보니까 대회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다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번에 360도 카메라인 DJI 360 카메라를 내돈내산 해서 한번 구매를 해보게 됐습니다. 이게 본품 박스입니다. 이번에 저는 어드벤처 콤보 kit을 구매를 했고요. 스펙을 보게 되면 1인치 센서를 썼다고 하는데 사실상 1인치 센서는 아닐 거예요. 하지만 경쟁사인 인스타360의 X5보다는 더 큰 이미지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8K 영상 촬영이 다 가능하고 D-Log 10비트까지 촬영을 지원을 하고요. 사진 같은 경우는 120메가픽셀로 고화질로 이렇게 촬영이 다 가능하고 액션캠처럼 자석 마운트가 사용이 가능합니다. 8K 30프레임으로 최대 100분 촬영한다고 하는데 실제 촬영은 얼마나 갈지는 아직은 모르지만 나중에 테스트를 또 해보겠습니다. 4K 120프레임으로 부스트 촬영, upscaling 170도 광각으로 촬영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본품과 액세서리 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본품의 사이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작아요. 한 손바닥 안에 들어온 크기고요. 배터리는 배터리 커버를 열게 되면 이렇게 배터리를 바로 넣을 수 있게 돼 있고요. 액세서리 박스에는 충전 케이스와 배터리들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1950mAh의 배터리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배터리는 오즈모 액션 5 프로와 같은 배터리를 씁니다. 이 아래쪽이 4분의 1 공용 셀피 스틱을 고정할 수 있는 나사 홀이 있고요. 자석 마운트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본품 파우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케이블과 자석 마운트가 들어가 있어요. 자석 마운트는 오즈모 글씨가 전면 창과 같이 함께 있을 때 이렇게 딸깍 껴주시면 되고요. 뺄 때는 양옆을 눌러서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쉽죠? 파우치 안에는 렌즈 닦는 렌즈 천이 있고 파우치에 넣어서 보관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USB-C to C 충전 케이블 겸 데이터 전송할 수 있는 케이블이 들어가 있고 렌즈 커버까지 있습니다. 보통 여행이나 출장 중에 가지고 다닐 때 불안하잖아요. 파손이 불안하기 때문에 이렇게 넓게 벌려서 끼워주면 렌즈가 보호가 됩니다. 인스타360 X5에서는 자가교체 kit을 만들어주는데 DJI Care Refresh, refer를 받을 수 있는 보험 서비스가 있어도 조금 이 부분은 좀 아쉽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설명서와 스티커들 들어가 있고요.
일단은 전원을 켜 보겠습니다. 전원 버튼은 오른쪽, 창 기준의 오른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USB-C 충전 포트가 이렇게 있고요. 바로 연동을 해 보겠습니다. 날짜 설정도 해 주겠습니다. 초광각, 광각, 표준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고요. 모드 설정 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촬영 모드 변경, 파노라마 동영상, 셀피 모드, vortex, 가이드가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 360도 화면이 돌아가네요. 가장 중요한 selfie, invisible selfie stick을 보여드립니다. AI가 자동으로 셀피 스틱을 지어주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간단한 언박싱은 끝내봤고요. 오즈모 미니 마이크 리시버가 없이도 기기와 마이크 간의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것도 다음에 외부에서 수음 테스트를 각각 한 번씩 해볼 예정이고요. 오늘은 제가 야간에 러닝이 있기 때문에 야간 저조도 화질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아, 베를린 재밌겠다.
파이팅 하시죠.
진짜.
한민형도 간다고 하던데?
아, 한민형도 이번에 가고. 네, 지금은 싱글 렌즈로 브이로그처럼 손으로 이렇게 들고 촬영을 하고 있고요. 파노라마 360도 듀얼 렌즈 모드로 바꿔가지고 저조도에서도 촬영이 얼마나 잘 들어오는지 그것도 같이 오늘 테스트를 해볼 생각입니다. 네, 현재 요게 지금 일반 모드 8K 50프레임으로 지금 잡아놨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 나이트 모드를 좀 바꿔볼게요. 네, 지금 슈퍼 나이트 모드가 저조도 환경에서도 인스타360 X5 대비 더 커진 이미지 센서로, 물론 이제 AI라든지 칩이 또 보정을 어느 정도 해주겠지만 저조도에서 얼마나 빛이 더 잘 들어오는지. 어제는 제가 10km를 한강에서 뛰었는데 슈퍼 나이트 모드를 켜놓지 않은 상태에서 촬영을 했기 때문에 그 비교 영상을 이 영상이랑 같이 화면을 좀 비교를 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가 갖고 온 DJI 마이크 미니 요것도 수음 테스트도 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전원을 켰고요. 전원을 켜자마자 바로 연동이 됩니다. 미리 페어링을 해놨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들어오고요. 화면에 마이크가 들어오는 수음 그래프 바도 실시간으로 확인이 됩니다.
DJI 오즈모360 카메라의 마무리는 여기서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마지막 총평을 하자면, 사실 이 카메라, 이 액션캠 360도 액션캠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브이로그 및 생생한 대회 현장 360도로 듀얼 렌즈를 다 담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제품 리뷰랑 뭐 좀 자세하게 인터뷰나 다른 영상들은 조금은 부족할 수는 있지만, 그런 영상들은 제가 평소에 쓰는 아이폰 16 프로 맥스로 충분히 다 커버가 되기 때문에 이 오즈모360 카메라를 쓸 것 같습니다. 일반 액션 카메라와 360, 360도 듀얼 카메라, 듀얼 렌즈가 있는 아주 재밌고 생동감 넘치는 영상들을 담기에는 충분한 성능을 발휘하고 있기 때문에 wishlist에 한번 올려놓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RUNJUHO였고요. 오즈모 360으로 해외 마라톤 베를린, 시카고, 상하이, 하와이 마라톤도 아마 갈 것도 같고, 아무튼 춘천 마라톤, JTBC 마라톤, 태백 트레일, 원주 골든 트레일, 그리고 장수 트레일까지 오즈모360 카메라와 한번 생생하게 담아 보겠습니다. 마지막 클로징은 5K 60프레임 rocksteady 모드로 싱글 카메라로 해서 이렇게 브이로그 형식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